강릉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특별한 분양 혜택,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 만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수한 입지와 실속 있는 구성, 그리고 기대 이상의 무상 옵션까지 모두 갖춘 강릉 모아미래도 오션리버의 분양 혜택을 지금부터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혜택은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계약금은 일 차 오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초기 자금에 대한 부담을 최대한 낮췄습니다. 중도금은 전액무이자로 제공되어 이자 걱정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전액 무상으로 제공되며 약 일천만 원 상당의 고급 마감 옵션이 포함됩니다. 분양가는 오 퍼센트 특별 할인 혜택이 적용되어 실속 있는 가격으로 프리미엄 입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계약 안심보장제를 운영하여 분양 조건이 변경될 경우 기존 계약자에게도 소급 적용되는 안정적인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이처럼 여러 조건을 종합해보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분양 기회입니다. 강릉 송정지구는 현재 강릉의 미래성장 중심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해선 개통과 강릉, 제진선 연장 사업이 추진 중으로 향후 초광역 교통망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단지에서는 바다와 강을 동시에 조망할 수 있어 자연환경과 도시생활의 조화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연간 약 사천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강릉은 이미 전국 단위의 투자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신라모노그램 호텔을 비롯해 관광 레저 인프라도 빠르게 확장되고 있어 지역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이처럼 입지적인 장점이 확실한 만큼 지금 선점하지 않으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의 배치로 설계되었고 지상에는 차량이 없는 구조로 조성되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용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백 제곱미터 중심의 중형 타입 총 오백육십일 세대 규모로 구성되어 실수요자 중심의 설계를 갖췄습니다. 광폭거실, 드레스룸, 팬트리, 와이드 다이닝 주방이 기본 제공되며 가족 단위 실거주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에디톤 바스월 마감으로 시공되어 고급 호텔 수준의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대 간 동간거리를 약 백십오 미터까지 확보함으로써 채광, 통풍, 프라이버시까지 모두 고려한 설계입니다. 이처럼 실속 있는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설계, 자재, 마감은 고급형에 가까운 프리미엄 상품입니다. 이 단지가 살기 좋은 곳이라고 평가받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실내 골프 및 스크린 골프존이 마련되어 있으며 작은 도서관, 독서실, 샤워실, 주민회의실까지 갖추어 일상 속 여유와 편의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모든 시설은 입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계획된 미래도만의 커뮤니티 철학이 담긴 결과물입니다. 여기서는 단순한 아파트를 넘어 주거, 여가, 라이프 스타일이 어우러진 복합 라이프 콘텐츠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혜택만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분양가 오 퍼센트 할인 혜택 제공, 계약금 일 차 오백만 원으로 부담 완화, 중도금 전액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제공, 전매 제한 없음, 계약 조건 변경 시 기존 계약자에게도 동일 적용되는 계약안심 보장제 운영. 이 모든 조건은 단기간 동안만 적용되는 만큼 시기를 놓치면 다시 만나기 어렵습니다. 강릉의 미래와 자연을 동시에 품은 입지, 그 중심에 바로 모아미래도 오션리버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팔삼삼 오팔구팔. 좋은 기회는 준비된 분이 먼저 선택합니다.